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오늘도 역시 서울대병원 이동훈 교수님 모시고 손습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편에서는 손습진 예방과 또 관리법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손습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예, 아, 어, 저희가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자극이 있는, 될 수 있는 물질에 오랫동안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면 어, 사실 누구나 손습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자극원에 노출되는 것을 이제 최대한, 어, 되도록이면 줄이셔야 되겠고, 또한 피부 장벽을, 어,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는 보습제를 좀 충분히 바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 일 편에서 조금 말씀드렸듯이 어떤 뭐 금속이라든지 어, 어떤 뭐 보존제라든지 향이라든지 그런 이제 접촉 알레르기가 있는 물질을 알고 있으시다면 이런 접촉을 최대한 줄이고, 그리고 해당 물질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무향 제품이라든지 어떤 해당 보존제가 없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손습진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사실 그 예방법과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요.
네.
그래서 보습제를 좀 충분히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물리를 하실 때는 장갑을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그렇지만 너무 장시간 사용하는 것은 좀 피하셔야 되겠고요. 예, 그렇습니다.
장갑을 끼는 거요?
그래서 장갑 안이, 어, 깨끗한지도 물론 보셔야 되겠고, 안이 잘 말라 있는지도 이제 확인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십 분 이상 저희가 장갑을 이렇게 계속 끼고 있으실 때에는 안쪽에 면장갑을 좀 끼고서는 보호하는 것이 좀 좋겠습니다.
아.
어, 뭐 아토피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손은 이제 뜨거운 물로 씻으시면 안 되고 미지근한 물로 씻으시는 것이 좋고요.
네.
그래서 손이 아주 지저분하지 않을 때는 매번 이렇게 비누로 손을 씻으시기보다는 그 알코올 손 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
어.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끈적이는 것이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환자분들이 이렇게 손을, 손에 보습제를 잘 안 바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어, 낮에는 이렇게 좀 가벼운 제형의 어떤 뭐 로션형의 보습제를 좀 바르시도록 하시고, 이게 밤에 뭐 주무시기 전에는 이제 크림이라든지 연고 타입의 보습제를 좀 충분히 바르시는 것이, 어, 이런 예방이라든지, 어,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보습이 참 중요한 부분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특히 어머님들 막 설거지 하시고 물에 장시간 노출이 되다 보면 이런 습진이 생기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음. 예.
손 습진이 생기면 반드시 병원 치료가 필요한지도 궁금해요.
급성으로 갑자기 생겼다든지 그 심하지 않은 손습진의 경우에는 이렇게 자극원이나 알레르기원을 좀 피하시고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하시면 사실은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병원 치료가 굳이 필요 없는 경우들도 많으신데요.
그렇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만성 손습진으로 좀 길게 지속이 된다든지 자꾸 재발을 하신다든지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진단과 함께 이런 악화인자 등을 이제 파악을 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반드시 병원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만성화될 경우엔 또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손습진 진단과 검사에 대해서는 삼 편에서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죠. 오늘은 서울대병원 피부과 이동훈 교수님과 함께 손습진 예방 및 관리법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